안녕하세요, 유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새로운 스킨을 발견했는데요. 자, 이것은 저의 새로운 스킨 모습이에요. 그냥 이거 그려봤더니, 자, 이 볼이 만만치 않은 곳이다. 이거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뒤에 있는 건 리본 같이 보이잖아요. 이건 사실 리본이 아니라 거기 머리예요. 그 다음에, 같이 풍경도 그려봤는데, 좀, 이게 만만치 않아서 한 번만 더 그려서, 이렇게 바람도 그리고, 츄! 했습니다. 이게, 그래서 내가 마음것을 다 섞어봤는데, 이런 건 좀 아니다. 옛날 스킨 모습이 이게 아니다. 라고 생각했어요. 자, 제 스킨 한번 보러 가시죠. 보세요. 이게 제 얼마 전에 스킨인데, 잘 보세요. 이게 지오디도 많이 있고 지고디도 해가지고 지도 만들어봤어요. 그리고 봐보세요. 예쁘죠, 완전. 이거 따라 한번 그려봤는데 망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모습만 만들어서 놨습니다. 완전 핑크핑크 분홍분홍 많죠? 예, 그만하자. 아, 옛날 스킨은 제가 요거였는데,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스킨 한번 좀 바꿔봤어요. 네, 멋있지 않나요? 예쁘나요? 자, 어쨌든 제 새로운 스킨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!